이번 놀이는 리버시 체커 놀이판을 이용한 체커 놀이입니다. 리버시 했던 놀이와 비슷하게 체커 놀이판을 가지고 놀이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놀이 진행에 앞서 준비물은 바둑알 12개씩, 검은색 바둑알 12개, 흰색 바둑알 12개, 그리고 왕을 표시할 수 있는 주사위나 또는 다른 물품들이 필요합니다. 기존의 체커에서는 두 개로 쌓아가지고 왕이 됐음을 표시할 수 있는데, 바둑알 같은 경우는 두 개를 이렇게 쌓아서도 불안하기 때문에 왕이 됐을 시는 이런 주사위를 활용해서 왕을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또는 바둑알의 색깔을 표시해서 뒤집었을 때 왕이 됐음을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 본 영상에서는 같은 색깔의 주사위를 활용해서 왕이 됐음을 표시하여 놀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놀이의 준비는 바둑알을 12개를 색깔이 진하게 그려져 있는 칸에다 바둑알을 놓으면 됩니다. 자, 흰색 바둑알도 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2개의 바둑알을 놓았으면 놀이 준비가 끝이 났습니다. 그럼 놀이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커는 이렇게 어두운 면이 그려진 곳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즉, 대각선으로만 자기 차례 때 한 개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럼 흰색도 대각선으로 한 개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 검은색이 대각선으로 이동하게 되면, 이쪽으로 이동하게 되면 이렇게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쪽으로 이동하게 된다. 이쪽으로 이동할 수 있다면 상대편 자리에 가는 것이 아니라 상대편이 있는 자리를 뛰어넘어서 자리에 위치하게 됩니다. 이럴 경우에는 상대편의 바둑알을 뛰어넘었기 때문에 그 바둑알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상대방의 바둑알을 전부 다 가져오거나 아니면 더 이상 상대방이나 자신이 움직일 수 없을 때 바로 놀이가 끝이 나게 됩니다. 자, 만약에 검은색 차례에 있다고 생각했을 때 검은색은 자신의 차례 때 이렇게 뛰어넘어서 흰색 바둑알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여기서 뛰어넘어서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뛰어넘었을 때 또 다시 뛰어넘을 수 있는 곳이 있다면 이 바둑알은 여기에 멈추는 것이 아니라 이동했다가 다시 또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동을 두 번 할 수도 있고, 만약에 뛰어넘을 곳이 또 있다면 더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동했을 때 그 뛰어넘은 바둑알을 모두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처럼 체커의 재밌는 점은 한 개만, 자신의 차례 때 한 번의 기회로 한 개만 바둑알을 따는 것이 아니라 여러 번 뛰어넘어 여러 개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바둑알이 이렇게 상대편 끝에, 상대편 색깔에 있는 끝에 도달했다면 이 바둑알은 그냥 바둑알이 아니라 왕으로 변신하게 됩니다. 본 영상에서는 왕의 표시를 주사위를 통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바둑알을 버리고 이렇게 왕이 됐음을 표시합니다. 이렇게 왕이 되었을 때는 뒤로도 이동할 수 있습니다. 다른 바둑알의 경우 계속 앞으로만 이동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상대편 끝에 다다른 왕의 경우에는 뒤로도 이동하여 상대방 바둑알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뒤로 이동해서 이 바둑알을 잡을 수 있겠죠. 또 자신의 차례가 되었을 때 뒤로 이동해서 이 또 바둑알을 잡을 수 있겠죠. 이처럼 왕이 된 것은 뒤로도 앞으로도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움직임을 가질 수 있는 바둑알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왕이라고 해서 잡힐 수도 있습니다. 흰색 차례 때 마찬가지로 왕도 결국 잡히게 됩니다. 체커 놀이에서는 항상 검은색 바둑알을 가진 사람이 먼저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먼저 할 사람은 검은색 바둑알을 선택하면 되고, 만약에 서로 먼저 하고 싶다면 가위바위보를 통해서 검은색을 할 사람이 누굴지 선택하면 됩니다. 그럼 검은색 바둑알을 한 개 이동했습니다. 자, 흰색 바둑알도 한 개 이동했습니다. 자, 검은색 바둑알 앞으로 이동하였습니다. 자, 흰색 바둑알은 자신이 다른 바둑알을 움직이고 싶지만 지금 넘어서 검은색 바둑알을 잡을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선택을 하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 자신이 뛰어넘어 잡을 수 있을 때는 무조건 뛰어넘어서 잡아야 됩니다. 만약에 뛰어넘어서 잡을 게 두 가지가 있다면 그때는 선택을 해서 한 가지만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라면 무조건 자신의 차례 때 뛰어넘어 바둑알을 잡게 됩니다. 자, 검은색 차례입니다. 검은색도 뛰어넘어 바둑알을 잡았습니다. 자, 흰색 차례입니다. 자, 검은색 차례입니다. 검은색도 마찬가지로 자신이 잡을 수 있을 땐 이렇게 잡아야겠죠?
자, 흰색 차례입니다. 흰색은 어떤 걸로 이렇게 두 가지 중에 뛰어넘을 수 있는 것이 두 개 있다면 어떤 걸로 뛰어넘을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걸로 뛰어넘게 되면 이 바둑알이 다시 또 뛰어넘어오기 때문에 흰색은 이쪽 바둑알을 뛰어넘어 잡는 것을 선택합니다. 자, 검은색 차례입니다. 자, 흰색 차례입니다. 이렇게 바둑알을 이동할 때는 같이 움직일 경우에는 자신의 바둑알만 잃지 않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둑알을 항상 같이 움직이는 것이 좋고, 승리하기 위해서는 뒤쪽에 너무 앞쪽으로 가지 말고 뒤쪽에 있는 줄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검은색 차례입니다. 검은색은 이 바둑알을 이쪽으로 이동해서 흰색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상대편의 끝에 다다랐기 때문에 자신의 바둑알 한 개를 왕인 주사위로 바꿉니다. 만약에 주사위가 없다면 다른 물품을 사용해도 되고 바둑알에 표시를 해도 됩니다. 자, 흰색 차례입니다. 자, 검은색 차례 있죠? 검은색은 이 바둑알을 뒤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무조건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 바둑알을 움직이게 됩니다. 자, 흰색은 여기 있는 바둑알을 이쪽으로 잡고 싶지만 지금 끝에는 바둑알을 놓을 장소가 없기 때문에 이 바둑알을 이동해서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바둑알을 움직이기로 합니다. 자, 검은색은 또 이동해서 이 바둑알을 잡았습니다. 흰색은 이 바둑알을 이동해서 이걸 잡았죠. 자, 검은색 차례입니다. 검은색은 이 왕을 이용해서 이쪽으로 움직입니다. 자, 흰색 차례입니다. 자, 흰색이 움직였습니다. 검은색은 이 왕을 이용해서 뒤쪽으로 움직여서 이 바둑알을 잡았습니다. 이처럼 왕은 뒤로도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체코에서는 상당히 힘이 강한 바둑알이 됩니다. 그래서 왕을 한 개뿐만 아니라 여러 개를 만든다면 그 여러 개를 만든 사람 색깔은 승리할 수 있는 힘이 더 많아집니다. 자, 흰색 차례입니다.
그리고 흰색은 이 바둑알을 잡았습니다. 자, 잡고 흰색도 끝에 다다랐기 때문에 바둑알을 왕으로 변신시킬 수 있습니다. 검은색은 뒤로 가서 흰색 바둑알을 잡을 수 있겠죠. 자, 이제 흰색 차례입니다. 흰색은 이제 이쪽으로 가나 이쪽으로 가나 지금 갈 곳은 두 군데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동할 경우 잡히게 되고 이쪽으로 이동할 경우 잡히게 됩니다. 자, 어디든 가도 잡히게 돼서 지금 왕과 검은색 바둑알을 이용해서 지금 흰색 왕을 몰았습니다. 그럼 흰색은 한 칸을 이동하게 되고 검은색은 마지막 남은 흰색 왕을 잡아서 검은색 3개가 남게 되어서 검은색이 승리하였습니다. 이처럼 체커는 상당히 쉽게 빨리 끝나면서 왕으로 변신시킬 수 있다는 재미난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교실에는 바둑알이 많기 때문에 또는 주사위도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체커 놀이를 쉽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럼 교실에 있는 바둑알을 이용해서 체커 놀이를 즐겨보세요.